간다. 시작. 안녕하세요, 장수진입니다. 오늘 오일러 삼각형 정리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러 삼각형 정리는 오일러라는 사람이 만든 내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내심과 외심의 거리를 어, 관계를 표현한 그런 식을 나타낸 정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일러 삼각형의 정리, 그리고 어떻게 증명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러 삼각형 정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각형의 외접원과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을 때 외심과 내심의 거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오일러 삼각형 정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터 오일러 삼각형 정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러 삼각형 정리에 대해 용어 정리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접원의 반지름을 어, 큰 R, 내접원의 반지름을 작은 R, 그리고 외심, 내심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할 때 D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이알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일러 삼각형 정리입니다. 지금부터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그려야겠죠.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외심 O 그리고 내심 I가 있습니다. 증명하기 위해 보조선 몇 개 긋도록 하겠습니다. 오아이를 지나는 직선을 그어서 원과 만나는 점을 각각 엑스, 와이라고 하고요. 에이아이를 그어서 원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죠. 그리고 선분 디씨를 긋습니다. 이때 어, R, R 그리고 D를 우리가 그림상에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네, 수선도 하나 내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방멱 정리가 하나 등장하게 됩니다. 엑스아이 곱하기 아이와이는 에이아이 곱하기 아이디죠. 우리는 이 네 개의 선분을 R, R 그리고 D로 표현을 할 겁니다. 일단 엑스아이는 그림에서 나타난 대로 R 플러스 D, 그리고 어, 선분 아이와이는 그림에서 나타난 대로 R 마이너스 D가 됩니다. 세 번째로 어, 에이아이를 구해야 하는데 에이아이는 바로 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각을 하나 선정해서 각 디에이씨를 알파라고 합니다. 이때 sin 알파는 선분 에이아이분의 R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결국 sin 알파분의 작은 R이 됩니다. 네 번째로 맨션 정리를 사용해서 선분 아이디를 구해야 합니다. 맨션 정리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다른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맨션 정리에 의하여 디아이와 디씨가 같습니다. 그래서 사인 법칙에 의하여 사인 알파분의 선분 디씨는 이알와 같습니다. 그래서 디씨는 이알 sin 알파인데 이것은 맨션 정리에 의하여 아이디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식들을 처음 방력 정리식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 플러스 D 곱하기 R 마이너스 D는 sin 알파분의 R 곱하기 sin 이알 sin 알파가 됩니다. 이때 sin 알파가 소거가 되죠. 그래서 R제곱 마이너스 D제곱은 이알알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D제곱은 R제곱 마이너스 이알알이 됩니다. 이상으로 이게 오일러 삼각형 정리입니다.